2025년 9월 30일 9월의 마지막 날 결산 보고 드리고, 그동안 매매를 한 가지만 매매를 했어요. 했는데 좀 변화가 생겼습니다. 일단 말씀드렸던 그 부분을 제가 9월 9일 날 9월 9일 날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던 이 변동성 투자 기법하고 상한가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브리핑을 해드렸고, 그 방법으로 계속 현재까지 계속 그렇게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HTS를 어떤 방식으로 세팅을 해놨는지 먼저 말씀을 한번 드리고, 여러분들에게 뭐 딱히 저한테 배울 것은 없으니까 그냥 이런 놈이 이렇게 매매를 해서 하다 보니까 잘 맞더라. 이게 여러분들한테 잘 안 맞을 수도 있으니까 또 따따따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매매를 9월 30일 오늘 매매한 영상보다는 세팅한 거 위주로 어떻게 방법을 매매를 했는지 그런 부분들을 설명을 해드리고 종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요거는 선물 25년 12월 선물이고요. 12월 선물의 상승분에 대해서 확인차 세팅을 해놨고, 이건 코스닥 지수고, 요거는 이미 말씀드렸던 변동성 투자 기법에 상한가 갔던 부분들 일목균형표로 만들어서 여러분들한테 제공을 했던 그 부분 세팅을 해놨습니다. 여기는 인포섹타 그룹별로 상승분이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계좌의 잔고, 매매 포지션, 이렇게 이거는 일분봉으로 변동성 라인을 그려놓은 상태죠. 이건 다 이전에 유튜브에서 설명을 해드렸고, 중요한 건 이걸로 바꿨다는 거죠. 그동안에 상한가를 갔던 종목들 위주로 이렇게 세 번이 지나지 않은 구름대에 위치한 종목들, 이렇게 상승하기 전에 어떤 종목들, 이런 종목들을 체킹해서 모아놓고 아침장에 어떠한 방식으로 움직이는지 확인을 한 다음에 매수를 들어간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죠. 이렇게 매매를 했다는 거 잊지 마시길 바라고, 요런 매매 포지션으로 매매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계좌를 한번 보면 이렇게 매매를 해서 지금 현재까지 가져오고 있고요.
오늘은 이렇게 세 종목 매매를 했고, 매매했던 부분 포인트 한번 보면, 일단은 화일약품은 이렇게 아침장에 이렇게 매매를 했어요. 아침장에 U자, V자로 반등할 때 여기 했을 때 우리 바이오나 오성첨단 소재나 뭐 이런 종목들이 V자 반등을 하는 걸 확인을 하고 화일약품을 매매를 해서 수익을 봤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 종목은 다날이죠. 아침장에 어제의 상승분이 좀 있었죠. NHN 뭐 이런 합병 문제 뭐 이런 것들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는데 스테이블 코인 관계된 종목의 주식들이 이렇게 V자 반등해서 바닥에서 지지하는 걸 확인을 하고 매수를 한 다음에 매도 처리를 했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그 다음 종목 뉴로핏 같은 경우도 이렇게 보시면 V자 반등을 해서 눌림목에서 V자 반등하고 슈팅할 때 여기서는 못 잡았고 그 다음에 슈팅했을 때 팔고 VI가 걸려서 여기서는 매수를 하지 못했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매수 매도를 해서 오늘은 수익을 봤고요. 중요한 건 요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 뭐냐라고 말씀을 해드리면, 오늘 당일 매매는 요렇게 했고, 자, 일주일 동안에 매매를 했던 부분 매수 매도하면서 손실을 보고 이랬어요. 근데 제가 9월 9일에 영상을 변동성 투자 라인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나서 그 투자의 방법으로만 계속 진행을 했고 그 후로는 한 번도 손실을 본 적이 없습니다. 이렇게 수익을 보고 이런 방식의 매매를 했습니다. 중요한 건 그래서 처음으로 9월달 월백을 달성을 했고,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지금의 투자 방식이 조금 장점이 많이 있는 그런 부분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했던 방식 그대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아침장에는 요 부분을 확인을 하는데 요거는 저녁장에 이미 제공을 해드렸던 일파 검색기의 종목을 검색을 해서 저녁 6시 이후에 검색된 종목을 여기에다 관심 종목을 설정을 해서 모아놓은 거예요. 이게 지금 한 37종목 되는데 요것만 가지고 투자를 할 수도 있습니다. 거의 90% 이상은 요것만 가지고 투자를 하고, 그런 다음에 실시간 조회 종목 상위 종목에 있는 종목을 가지고 나머지는 투자를 하는데 거의 다 여기에서 움직입니다. 여기에서 오늘은 이 종목 중에서 오성 첨단 소재가 움직였는데 저는 다른 종목 다날이라는 종목을 매매를 했기 때문에 그 종목은 매매를 하진 못했지만 오늘 오성 첨단 소재가 그동안에 모아놨던 종목 중에 떴어요. 오성 첨단 소재하고 또 하나 있었는데 EV 첨단 소재 이렇게 종목이 슈팅을 했는데 오성 첨단 소재 한번 볼게요. 오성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이 오성 첨단 소재 이 부분인데, 자, 요거를 제가 계속 여기다 모아놨단 말이죠. 근데 아침장에 어떻게 움직였냐면 이거는 이제 일단 없앨게요. 자, 타이틀 보기에서 없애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성 첨단 소재 이렇게 모아놓은 종목이 아침장에 분명히 이렇게 눌림목을 형성을 하기 때문에 이 눌림목에서 이렇게 화살표가 뜬 종목, 이런 종목들, 여기 화살표, 이거 화살표 별거 아닌데, 자, 일단 이 화살표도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면 강약세를 같이 화살표까지 표시를 해 놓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화살표를 공개를 해드리면 똑같은 강약세에다 써먹으면 된다 라고 말씀드리고, 요거는 그냥 다음 상한가 카페에다 공개를 해 놓을게요. 자, 그런데 문제는 관심 종목에다 설정을 해놨던 38개 종목 중에 오늘 오성 첨단 소재가 아침장부터 거래량이 상당히 움직임이 활발했어요. 그래서 이 종목을 태그를 해서 이렇게 매수를 하고 슈팅을 먹는다, 이런 방식의 매매예요. 저녁에 일파 검색기에서 검색한 종목을 관심 종목에다가 모아놓고 아침장에 그 중에 제일 거래대금이 큰 것 중에서 움직임이 활발한 종목을 눌림목을 확인을 하고 들어간다 이거죠. 그렇게 매매를 해서 9월 9일 날 제가 공개를 해드렸던 부분, 그 부분 영상 찍었던 변동성 투자 기법, 요 변동성 라인의 투자 기법, 요 라인의 투자 기법을 가지고 처음으로 월백을 달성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자랑하려고 한 건 아니고 여러분들한테 이 방법이 나름대로 신빙성이 좀 있어 보인다 라고 한번 말씀을 드려보고 싶어서 오늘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해드렸고, 한번 필요하시다고 보면 이전 방송 변동성 투자 기법에 대한 방송 보시고 요 라인 설정하는 거 확인을 하시고, 투자의 방법은 한 번만 더 말씀드릴게요. 쓸데기 없는 내용이지만 혹시 필요하신 분이 있을까봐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일파 검색기 공개를 해드렸던 일파 검색기의 종목을 관심 종목에다가 맨날 맨날 모아놓는 겁니다. 관심 종목에다가.
그래서 그 감신 종목의 종목 중에서 여기 보면 상한가가 3번 이상 돌파를 한 거 1파, 2파, 3파, 4파, 5파까지 가면 안 되니까 여기 보시면 설명을 한번 드리는 부분이 어떤 부분이냐면 이렇게 보면 줄여보면 종목의 상승분이 1파, 2파, 3파, 4파, 5파 이렇게 가는 종목 중에 파동이론 중에서 이 종목은 아닌데 그런 종목들 위주로 가는 종목 중에 예를 들어서 1파, 2파, 3파, 4파, 5파 가고 내려가는데 여기에서 투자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상한가 같던 종목이 한 개, 두 개, 세 개 이상 가면 그 종목은 안 사는 거죠. 그렇지만 그런 종목들을 모아놓고 아침장이 움직일 때 매매를 해라라는 차원에서 변동성 투자 기법의 매매가 그런 방식의 매매입니다. 그래서 좀 유념하시기 바라고, 하는 방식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일파 검색해서 나오는 종목을 계속 관심 종목에다가 설정을 해서 모아놓고 그 종목을 아침장에 봤을 때 거래대금이 가장 많은 종목 중에서 움직임이 활발한 종목을 눌림목에서 매수해서 슈팅 보고 매도를 한다 라는 차원의 매매가 변동성 투자기법의 매매 방식이다. 요 한 가지만 가지고 9월 9일 날 유튜브에다 공개를 해드렸고, 그 매매만 가지고 연속적으로 수익을 해서 처음으로 월백을 달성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신빙성 있게 검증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누가 뭐라고 해도 이 부분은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9월 9일 날 공개를 한 다음에 그 뒤로 그 방법만 가지고 매매를 했고, 비록 적은 날의 수익도 있었지만 대부분 그 방식의 매매가 먹히더라. 이런 방식의 매매가 있다라고 한번 말씀을 드려보고, 요거는 뭐 특별히 이 화살표는 강약세에다 써먹는 건데 매수의 음봉 신호예요. 제가 9시 30분까지 요 매수의 음봉 신호를 가지고 매수를 진입을 한다라는 차원에서 특별한 매매 방식이 아니고 매수 신호의 음봉 신호를 가지고 강세에도 써먹고 화살표로도 써먹는 그런 하잘것없는 그런 화살표니까 요거는 그냥 다음 상한가 카페에다가 공개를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매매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오늘 또 주식시장이 들쑥날쑥하고 금값은 연일 사상 최고치를 상승하고 있는데, 요거 다 미국이 지금 예산안이 통과가 되지 않아서 내일이죠. 오늘까지 마감이었는데 내일 만약에 특별한 일이 없으면, 오늘 저녁까지 특별한 일이 없으면 내일부터 셧다운이죠. 연방정부가 셧다운이 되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주식시장이 지금 변동성이 심화가 될 가능성이 있다는 거 유념하시고 내일 투자를 하시기 바랍니다.
9월은 안정적으로 마감을 했는데 10월 달에도 똑같은 방법으로 계속 이런 방식으로 매매를 해서 10월 달에는 이제 월 100을 했으니까 월 200, 200에 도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항상 수익으로 10월을 채우시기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